광주시의 이른바 난개발 방지 조례가 논란 끝에 시의회를 통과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진통이 컸기에 다가올 후폭풍이 관심입니다. 첫 소식 오용석 기자입니다.
광주시의 난개발방지 조례안은 이 소관 상임위에서 상정을 부결시켰는데요. 이 본회의에서 부의 요구, 그러니까 재심의할 것을 요청을 해서 최종 표결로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이 과정에 대한 문제 제기 등 관련 사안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시의회 박현철 시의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가까우시죠.
안녕하세요.
자, 우선 이 난개발방지조례 반대 측 주민들과 자유한국당 소속 시의원들이 이번 처리 과정에 절차상 문제를 좀 제기하고 있어요. 이에 대한 입장은 어떠신지요?
예, 먼저 우리 찬성하시는 주민이나 반대하시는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잘 존중하겠습니다. 다만 이번에 본회의에 상정한 의원, 재적 의원 3분의 1 이상의 요구로 광주시 회의규칙에서 본회의에 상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절차에 따라서 처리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의회 내에서의 찬반 갈등도 상당히 심각했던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조율이 되셨나요?
예, 결국은 민주주의는 찬반이 이렇게 엇갈렸지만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는 의회를 구현한다는 의미에서 서로가 같이 함께 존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결과에 수용하고 우리 반대하시는 주민이나 시의원님들의 그런 우려사항들도 우리가 충분히 면밀하게 모니터링해서 시에서 대책을 세워나갈 것을 당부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번에 통과된 이른바 난개발 방지 조례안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것도 많이 알고 있고 또 다수의 주민들이 여론조사 결과에는 또 80%가 넘는 주민들이 찬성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계량화된 여러 가지 수치를 비교해 봤을 때 개인 사유재산권 침해보다는 공익적 목적인 난개발 방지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라고 해서 다수의 의원님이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그 의견을 존중하고 마지막으로 거기에 대해서 나오는 여러 가지 우려되는 문제들은 다시 한번 집행부에다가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고 대안을 제시할 수 있도록 강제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 개정 조례안이 10월부터 본격적으로 발효가 되잖아요. 효력이 발생이 됐는데 그 전까지 주민들의 오해가 없도록 많은 이 설득과 이해의 과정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